두 분의 사면 옳습니까? 그릅니까?
아, 굉장히 잘못된 결정이라고 봅니다. 시기적으로나 그렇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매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사면권 자체를 없애야 돼요.
음.
대통령의 사면권은 저는 부적절한 권한이라고 보거든요. 대통령, 아니, 그러니까 민주공화정에서 왜 과거에 군주정에 있었던 왕의 권한을 굳이 대통령이 행사하게끔 만들어주냐 이 말이에요.
음.
그리고 죄가 확정이 됐을 때는 일, 이, 삼십이라는 대한민국의 어떤 시스템 내에서 사법 시스템에서 세 번의 기회를 통해서 이게 결정이 된 거란 말이에요. 그걸 왜 유죄 판결이 나고 유죄가 확정이 된 사람에 대해서 대통령이 왜 그걸 해줍니까?
생각해보니 그러네요.
예.
네.
아니, 그건 왕의, 과거에 왕의 은사적인 성격의 어떤 권한이었었지, 이게 대통령의 권한은 아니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리고 국민들이 그러라고 뽑아줬습니까? 그러고 행사하라고 대통령이 뽑아준 거 아니에요. 어떤 나라 국민들을 잘 살게 하고 나라를 평온하게 가져가라, 나라를 발전시키라고 대통령을 뽑아준 거지, 과거에 잘못한 범법자들을 사면해달라고 그 사람 대통령의 국민 주권을 준 게 아니에요. 대의 행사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차후적으로는 정말 이 사면권은 개헌 일 순위로 삭제 대상이다.
일리 있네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예. 아니면 정말 민생사법만 하게 해주든지.
네, 그렇죠.
어.
억울하신 분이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제기를 해야 되는 민생사법에 대해서는 해주, 해줄 수가 있지만은, 저는 정치범 사법, 사면은 더더욱이나 안 된다라고 보여요.
음.
그러면 예를 들어 진짜 이번에 사면을 해주는 사람들의 대다수는 뭐 여야를 다 통틀어서 국회의원 한 번씩은 했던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소위 말하는 배지를 한 번씩 달아봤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배지를 달아봤던 사람은 범법행위를 해도 이렇게 다 사면해주고 그런 겁니까?
일리 있어요. 뭐 먹고 살기 어려운 분들이 아닌데 왜 그들은 사면 복권이 되는 거예요?
음.
정치인이었다는 이유만으로.
그렇죠.
숙대 그 교무 교, 교무부장이었나요?
입시비리, 입시비리 했던 쌍둥이, 예.
어, 그, 마, 그분 삼 년 다 살고 나왔단 말이에요.
예.
뭐 죄의 대가를 치른 거지요.
예. 아니, 조국 전 대표도 입시비리 파렴치범이에요.
동정하진 않으나. 어.
위조까지 한. 뭐 본인들은 역사의 법정에서 계속 무죄라고 하는데 역사의 법정이 어딘지 저는 찾을 수가 없었고요. 서초동에는 역사의 법정이 저는 없었다고 <laughs> 생각을 하고, 그 유죄가 된 문제를 가지고, 그리고 본인의 민정수석 시절에 어떤 직권을 가지고 남용한 죄잖아요. 유재수 감찰 무마 사건 같은 경우 다 유죄가 됐던 거예요. 이, 이분이 정치사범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제, 기본적으로. 근데 이런 사람을 그냥 정치인이었다는 이유만으로, 정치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사면을 해줘야 될 이유가 도대체 뭐가 있을까요?